지난 11월 12일부터 현재까지 철원군에서는 25명의 코로나19 확진자가 발생하였습니다. 발생 추이를 보면 요양원, 건강증진실, 교육 공무원 관련 등 소규모 집단적으로 다양한 양상으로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에 철원군 재난안전대책본부와 방역당국에서는 신속하게 확진자에 대한 역학조사를 실시하고 주요 시설 및 대중이용시설에 대한 방역소독을 완료하였습니다. 우리 군에서는 적극적이고 선제적으로 대응하고자 발생시설에 대한 폐쇄와 철저한 방역을 시행하고 신속하게 확진자의 역학조사를 통한 밀접 접촉자의 자가격리를 통해 확산 방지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역학조사 중 감염 경로가 불분명한 확진자에 대하여는 세밀한 조사를 통해 감염 경로를 파악하고 있으며 정부 보건당국과 긴밀한 협조를 통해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사람과 사람 사이 거리두기 유지, 많은 사람이 가까이 모이는 장소 방문 자제하기, 마스크 착용하기 등 코로나19 예방 행동 수칙을 준수해 주신다면 코로나19의 장기전 흔들림 없이 함께하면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